말씀은 사무엘하 십사 장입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찾아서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clears throat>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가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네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엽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아멘. 어, 사람들은 어, 대부분 어, 자기 생각 또 자기 감정으로 어, 모든 것을 결정하고 또 실행을 합니다. 뭐 순간적으로도 그럴 수 있고요. 막 오랫동안 깊이 어, 내가 생각하고 또 내가 느꼈다 라고 하면서 어, 결국에는 자기 생각, 자기 감정으로 모든 것을 행해 나갑니다. 아, 왜 그런가 하면 그 배경에는요, 어, 분명 그 사람의 생각과 그 감정에는 틀린 것이 많다 할지라도 사람들은 대부분 어디에 빠지는가 하면 내 생각이 옳고 내 감정이 옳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인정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자기 생각과 자기의 감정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도 예외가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의 그 지도와 통치를 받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준해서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지 아니하면, 그래서 성령이 나를 다스리지 못하게 하면 사실 구원받은 자도 뭐 자기 생각과 자기 감정으로 모든 것을 결정하고 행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늘 이런 부분들을 조심을 해야 하나님의 인도를 제대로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을 읽어보면 어, 육신의 생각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너무나 잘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어, 결국에는 사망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절대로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지도 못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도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에 인도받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아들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자다라고 말씀까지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서 나의 생각, 나의 감정으로 모든 것을 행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분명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보면 내가 믿는 하나님하고 나하고는 너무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어, 불행한 결과를 우리는 초래하지 않도록 늘 깨어서 내 생각을 죽이고 내 감정을 죽이고 말씀 앞에 서서 어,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 길을 어, 선택하고 갈 수 있어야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잘 보시면 그냥 어, 뭐 하나의 어떤 그 사건이 전개되는 과정을 쭉 얘기하는데, 에, 바로 어, 형을 죽인 압살롬을 어, 다시금 돌아오게 해서 어, 다윗과 완, 나중에 생각했습니다마는 완전 화해가 아닙니다. 어, 이 그런 어떤 소위 말해서 계략과 작전을 펴는 어, 이 요압의 에, 어떤 그 인간적인 지략, 에, 그것이 전개되는 과정을 어, 오늘 우리가 읽었습니다. 어, 여기서 어, 우리가 믿음으로 어, 신앙적으로 꼭 두 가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첫째가 뭔가 하면 먼저 우리가 이 다윗의 그 약점, 다윗의 실수, 이걸 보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 여러분이 어 이게 다윗의 실수고 약점이네 찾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어, 물론 형을 죽였지만은 그 압살롬을 향해서 다윗이 늘 그 아들을 생각하는 마음, 우리는 좋게 생각하면 그게 부모의 마음이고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여기서 다윗의 실수와 약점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율법, 다시 말해서 말씀의 기준에서 어, 모든 것을 보지 않고 혈육의 정, 거기에 묶여서 다윗이 마음을 빼앗기는 부분들을 우리가 봐야만 됩니다.
어, 그래서 요압이 그것을 간파하고 어, 인간적인 지략으로 다윗의 감정에 호소하여서 압살롬을 돌아오게 하는 어, 이런 어, 일을 어, 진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 분명 그 혈육의 정, 다윗의 감정, 요압은 한 여인을 통해서 그 다윗의 그 감정에다가 호소를 해요. 오늘 뭐 하나님이라는 단어 나오는데 여러분 잘 보시면 다윗의 그 마음, 감정을 움직이기 위해서 모든 사실 이 거짓, 어, 그 이제 지략을 이제 펼치는 거죠. 이 나중에는 이제 내일 보겠습니다만은 다윗이 눈치를 채고 이 모든 뒤에 배경에 요압이 있지 않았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합니다. 어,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보셔야 됩니다. 어, 다윗의 그 인간적인 선택과 결정이 결국에는 압살롬을 어, 도망자 신세에서 다시금 이제 돌아오게 에, 하는데요. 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을 우리의 감정으로 어, 무조건 생각해서 행동하고 움직이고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우리가 감동을 받는 부분도 중요한데 나의 개인의 감정, 그것으로 모든 것을 풀어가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늘 선택과 결정이 인간적인 선택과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사건 속에서, 이 환경 속에서 뭘 선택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거기에 포인트 맞춰서 오늘의 나의 모든 것을 움직일 수 있어야 됩니다. 생각도 하고 그것을 받아들여서 어, 내게 에, 나의 감정으로도 어, 누릴 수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믿음으로 결정할 때는 뒤에 문제가 없어져요. 그래서 다윗의 실수와 약점, 오늘 우리도 다 걸립니다. 나 자신도 걸리고요. 자식이 아무리 잘못하고 해도 그 감정에 이끌려서 정확한 판단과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지 못할 때가 우리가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에는 단호해야 됩니다. 어, 정말 내 자신의 모든 것을 빼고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걸 선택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이건 냉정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로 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게 뭔가 하면 이 어, 요압의 계략의 한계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신앙생활에 또 많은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 이 요압이 이런 어, 지략을, 인간적인 지략을 펼 때 하나님 앞에 깊은 기도해서 그 다윗의 마음을 움직이려고 한 구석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이 요압은 자기의 어떤 그 군장이라는 그 어떤 지위, 그것을 이용해서 한 여인을 움직여서 모든 일을 진행해 나갑니다. 이것은 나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다윗 앞에 가서 다윗의 죄악을 묻고 회개하게 하는 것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완전 인간적인 지략으로 요압의 생각에서 다 나왔어요. 나단이 다윗에게 가서 말할 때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메시지를 전달했지만 여기서는 요압에게서 나왔다. 사람의 생각에서 나온 거예요. 오직 자기 지혜로, 인간적인 지혜로 모든 일을 도모합니다. 그 결과 사실 진정한 그 다윗과 압살롬의 그 화해가 안 이루어져요. 금방 받아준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 년 동안 다른 곳에 있도록 합니다. 뒤에서 우리 확인하겠습니다. 이게 진정한 화해가 아니죠. 그리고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통해서 뒤에 다윗에게 어마어마한 어, 곤궁에 빠뜨리게 하는 결과도 초래합니다. 그게 무슨 사건입니까? 나중에 보면 압살롬이 반역을 해요. 여러분, 내 생각, 제가 서론 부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옳다고 생각하고 내가 느끼는 감정이 옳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하면은요, 우리는 더 곤궁에 빠지고 나중에 안 좋은 결과가 더 올 수 있어요. 분명히 우리는 오늘 요압이 행한 지혜가 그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거 아닙니다, 여러분. 자기 지혜입니다. 인간적인 지혜란 말입니다. 좀 나쁘게 말하면 계략이고 계책입니다. 거기에 결과가 나중에 다윗을 더 어렵게 만드는 곤궁에 빠뜨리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인간적인 생각과 감정, 지혜의 한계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벗어나야 돼요. 나의 지혜, 나의 감정의 방법은 백 퍼센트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 과정을 잘 설명합니다. 제일 먼저가 뭡니까? 내 지식을 의지하지 말아야 돼요. 내 명철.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뢰해야 돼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인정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 결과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지도하시리라, 인도하시리라. 이런 결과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을 빼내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네 명철을, 네 지식을 의지하지 말라 했잖아요. 우리는 지금 의지하면서 하나님보다 더 앞서서 내 생각과 내 의지대로 행하잖아요. 그러니까 뒤에는 뭐가 없습니까? 하나님의 인도가 없고 그냥 나의 선택의 결과만 주어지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정말 믿음 생활은 내 생각, 내 감정 빼내고 진짜 하나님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게 뭡니까? 우리 주일 강단을 통해서 말씀을 했죠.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인정하고 따르면 반드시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오늘도 그런 믿음의 삶, 축복의 삶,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지혜대로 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 속에 들어지기 위한 결단을 행할 수 있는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복된 삶으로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자유롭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